기대된다. 아, 보이세요? 와, 대박! 거의 사 킬로그램나 빠진 것 같아요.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안녕하세요, 예솔입니다. 저는 진짜 먹는 걸 너무 좋아해서 가리지 않고 이것저것 다 먹는 스타일이거든요. 하지만 지친 제 몸을 위해서 이번에는 클렌징을 한번 해보려고요. 사실 시중에 되게 많은 클렌징 제품들이 있잖아요. 저는 그중에 이 시호스무디를 골라봤거든요. 그 이유가 약간 야노시호 언니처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랄까요? 거기다가 다이어트 효과까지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진짜 고민하지 않았죠. 이제 저는 하루에 네 번 오일 클렌징을 한번 도전해보려고요. 자, 부끄럽지만 제가 첫날 기념으로 몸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제가 키가 진짜 작은데 사십팔 킬로그램나 나가요. 진짜 다이어트가 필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먹을 수 있으니까 진짜 간편한 것 같고요. 제가 한번 맛을 볼게요. 엄청 건강한 맛이고요. 약간 되게 상큼하고 깔끔한 그런 맛? 이제 옐로우를 먹을 시간입니다. 아, 조금 배가 고프긴 한데 그래도 맛이 있어서 좀 버틸만 한 것 같아요. 굉장히 상큼하고요. 포만감도 느껴지는 그런 맛이에요. 사실 이틀째까지는 진짜 몰랐거든요. 어, 근데 삼 일째가 되니까 그린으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어, 잠깐만요. 어. 짜잔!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제가 여태까지는 그냥 빨대 꽂아서 스무디로 먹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아이스크림으로 먹을 거예요. 달달한 것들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간식용으로 먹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와, 근데 이거는 진짜 스무디, 뭐 간식용, 아이스크림, 그리고 드레싱으로도 먹을 수 있으니까 진짜. 지금은 저녁 여덟 시고요. 저녁이어서 이 레드를 먹을 거예요. 그동안 막 친구들하고 모임 있어도 맛있는 거 참느라 진짜 힘들었거든요. 그래도 약간 내 몸을 위한 그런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것 같아서 진짜 뿌듯했어요. 이 레드는 안에 라즈베리, 딸기, 블루베리가 들어가 있어서 약간 시큼하면서도 그런 새콤달콤한 맛? 저녁에 부담 없이 먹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오 일 동안 진행해서 뭐가 얼마나 달라질까 진짜 의심했거든요. 근데 확실히 아침에 진짜 몸이 가벼워진 거예요. 그리고 독소가 빠져서 그런지 똥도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 피부도 확실히 탱탱해진 것 같지 않으세요? 제가 오 일 동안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한번 몸무게로 체크해 볼게요. 보이세요? 와, 대박! 거의 사 킬로그램나 빠진 것 같아요. 아무튼 건강한 몸과 다이어트 효과를 덤으로 얻고 싶으시다면 시호스무디 강추!